친구들 안녕하세요. 김보현 선생님입니다. 자, 이번에 함께 풀어본 문제는 고이 이천구 년 십일월 이십팔 번이었어요. 자, A번부터 보기 위해서 단어를 지금 고르기 위해서 단서를 찾아야 되는데 이 뒤에 단서가 because라는 문장이 있어. 여기에 그것은 거의 항상 연관되어져 있어. 어떠한 두려움의 순간이잖아. 그럼 두려움의 순간이니까 이게 어떨까? 오, 그 갑작스러운 인식은, 이러한 소리의 인식은 뭐일 수 있어? 굉장히 불쾌할 수 있겠죠. 왜냐하면 두려움을 느끼는 순간이니까. 그래서 뒤에 불쾌한이라는 형용사를 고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우리가 distressing 정리 한번 해볼게요. 고통스러운 표현에서 painful 또는 heartbreaking. 자, 이렇게 한번 써보고 편한이라는 앞에는 지금 의미가 맞지가 않네요. 자, 그리고 B번을 보면요. 자, B번에서 이 갈렌이라는 사람이 그 심장의 어떠한 신화, 그 저- 이야기에 대한 전설에 대한 로맨스를 떼어냈잖아. 그리고 나서 뭐를 했어? 부정했어? 선언했어? 선언했죠. declare. 그래서 B번에는 앞에 단어가 맞겠네요. 자, 동의어도 한번 써볼게요. claim 또는 announce. 자, deny 같은 경우는 반박하다, 부인하다라는 뜻이에요. 우리 deny 또 동의어 한번 써볼게요. contradict. 자, 마지막에 C번은, C번은 이런 거가 잘 풀어야 돼. 이런 거를 여기만 읽으면 안 돼. 그리고 이 전체를 부정하는 내용이 나왔어. 그러면 그 상식과 반대되는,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의미와 반대되는 거 골라야 되는데 그 단서가 어디냐면 yet이라는 애예요. 자, yet은요. yet이나 still은 문두에 나왔을 때 우리 해석을 어떻게 하죠? 아직 이런 뜻이 아니라 그러나의 뜻이 있어. 자, 그러나 어떠임에도 불구하고, 근데 또 B에 보면 사람들은 경험에 심장을 뭐로써? 감정적인 기관으로서 경험하잖아. 그럼 사람들이 기계적임이라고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라고 얘기를 해야겠죠. 그래서 mechanical, 기계적인이라는 표현을 나와야 돼요. 자, 얘를 잘못해서 이걸 못 읽으면 이걸로 고르시는 게 맞아요. 왜냐하면 고를 실수를 할 수가 있어요. 왜냐면 여기 emotion이 나왔기 때문에 아, 이건가 생각할 수 있지만 우리 문맥을 잘 파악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기계적인. 자, 그리고 지금 emotional 또 단어를 정리해 볼게요. 자, 이렇게 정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마지막에 C번에 별표를 달아주고 내가 왜 틀렸는지 틀린 친구들이 있다면 그럼 다시 정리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문제풀이는 여기까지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